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7장 44절에서 53절 말씀입니다. 44절에서 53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광야에서 우리 조상들에게 증거의 장막이 있었으니 이것은 모세에게 말씀하신 이가 명하사 그가 본 그 양식대로 만들게 하신 것이라. 우리 조상들이 그것을 받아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인의 땅을 점령할 때에 여호수아와 함께 가지고 들어가서 다윗 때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아 야곱의 집을 위하여 하나님의 처소를 준비하게 하여 달라고 하더니 솔로몬이 그를 위하여 집을 지었느니라. 그러나 지극히 높으신 이는 손으로 지은 곳에 계시지 아니하시나니 선지자가 말한 바 주께서 이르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짓겠으며 나의 안식할 처소가 어디냐. 이 모든 것이 다 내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냐 함과 같은지라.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도다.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들 중에 누구를 박해하지 아니하였느냐? 의인이 오시리라 예고한 자들을 그들이 죽였고 이제 너희는 그 의인을 잡아준 자요 살인한 자가 되나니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 신앙인이 무엇을 계승해야 하나, 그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오늘은 이 44절부터 53절까지는 스데반의 설교가 계속 이어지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광야에서 있었던 그 증거의 장막에 대해서, 그리고 예수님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갖고 있는 성전에 대한 이야기를 쭉 하고 있습니다. 44절에 보면 광야에서 우리 조상들에게 증거의 장막이 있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이 증거의 장막은 하나님이 모세에게 명하시고 그대로 만들게 한 것이다. 우리는 이것을 장막 또는 성막 또는 회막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45절에 보면 같이 읽어볼까요? 우리 조상들이 그것을 받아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인의 땅을 점령할 때에 여호수아와 함께 가지고 들어가서 다윗 때까지 이르니라.
이 장막은 그 광야에서 특별히 이 장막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늘 함께한다 하는 그런 상징이 장막이었는데, 오늘 45절에 보면 우리 조상들이 그것을 받았다 이렇게 말합니다. 받았다라고 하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물려받았다 그런 말이고, 그거를 또 다른 말로 뭐 계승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뭘 물려받았느냐는 거예요. 증거의 장막을 조상들이 물려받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떤 무슨 의미냐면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대로 이 장막을 만들었고, 모세가 세상을 떠나면서 여호수아가 이 장막을 물려받았고, 여호수아와 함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오면서 이 장막을 물려받았고, 그리고 지금 다윗, 오늘 본문에서 이 다윗까지 얘기하는데 다윗 때까지 이 장막이 이어지고 이어지고 이어졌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나는 백향목궁에 거하는데 하나님의 증거궤는, 하나님의 궤는, 하나님의 처소는 저 천막에 있다. 마음 아파서 성전을 지으려고 했는데 하나님이 다윗이 짓는 것을 허락지 않고 그 아들 솔로몬이 짓도록 허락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47절까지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48절입니다. 읽어봅니다. 그러나 지극히 높으신 이는 손으로 지은 곳에 계시지 아니하시나니 선지자가 말한 바. 그러나 즉 모세, 여호수아 그리고 가나안 땅, 지금 현재 다윗 때까지 이 증거의 장막이 쭉 이어졌는데, 근데 그걸 그 솔로몬까지, 솔로몬의 성전까지 쭉 이어졌는데, 오늘 뭐라고 말하냐면 48절에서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손으로 지은 곳에 계시지 않는다. 여기서 말하는 손으로 지은 것이라는 말은요, 원래는 그 사람들이 만드는 그 우상을 의미합니다. 우상. 그러니까 성전도, 성전이라고 표현을, 솔로몬의 성전을 표현하는 단어의 말이긴 하지만 원래 그 근본 의미는 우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손으로 만든 모든 것들, 우상을 의미할 때 쓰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의 성전 또한 <clears throat> 사람의 손으로 만들었고 피조물이기 때문에 거기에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백성들이 그 안에 거하지 않으면 그냥 이거는 그냥 건축물에 불과하고 또 다른 우상에 불과할 수 있다. 뭐 이런 의미로 이해를 하면 되고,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근본적으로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고 그를 죽이고 해치면서, 그러면서도 성전은 귀하게 여기는, 성전은 아주 우상시하는 그런 모습들을 책망을 하고 있는 겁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여기서 <clears throat> 두 가지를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 본문에서 그 뒤에 보면 51절, 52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도다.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들 중에 누구를 박해하지 아니하였느냐? 의인이 오시리라고 예고한 자들을 그들이 죽였고 이제 너희는 그 의인을 잡아준 자요 살인한 자가 되나니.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서 지금 뭔가 계속 그 조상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어지는 것들이 있어요. 그 하나가 눈에 보이는, 대표적으로 눈에 보이는 것이 성전이라는 거예요. 성전. 모세 시대로부터 솔로몬까지 성전 또는 장막이 계속해서 그들에게 계승되고 있고, 그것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전수된다라는 의미가 있는데, 오늘 51절 52절을 보면 또 잘못된 것 하나가 계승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조상들은 선지자들 중에 누구를 박해하지 않았느냐. 그러니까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들을 박해하지 않은 사람이 한 사람에도 있으면 얘기해봐라, 이런 얘기예요. 너희 조상들은 메시아가 오리라고 예언한 선지자들을 박해하고 그들을 죽였고, 그 후손인 너희들은 바로 그 선지자들이 오리라고 예고한 그 메시아를 후손인 너희들은 죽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민족 전체적으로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거룩한 구원의 사역을 모르고 외면하고 어떤 면에서 반대하는, 박해하는 그런 것들이 이스라엘 백성들 속에서 전수되어 왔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성전이 계속해서 계승되어 오고 그 성전 안에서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뜻이 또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고자 하시는지를 알지 못하고 그 성전을 우상시하고 자기들의 조상들의 죄를 반복하며 살아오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우리가 좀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는 쭉쭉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역대하 6장 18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셔. 하늘과 하늘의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이겠습니까? 이게 뭐냐면 성전이 뭐 아무리 아름답고 우아하게 잘 지어졌다 하더라도 백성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민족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 앞에 바로 살지 못하면 이 성전인들 어디에다 쓰겠습니까? 라는 이야기인 거예요. 건물 자체가 거룩한 것은 아니다 하는 거예요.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 교회가 이렇게 아름답게 잘 지어져 있지만 이 건물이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닌 거예요. 외국의 많은 나라들이 이미 교회가 폐쇄되고 교회를 와인바로 꾸미고 나이트클럽으로 꾸미고 이런 거를 보죠. 그건 더 이상 그 건물은 교회가 아닌 거예요. 그냥 술집인 거예요. 예를 들어 우리 교회도 언젠가 만약에 이 우리들이 예배드리는 이 자리를 누군가가 룸살롱으로 꾸며놓고 여기서 술집으로 꾸며놓으면 여기는 그냥 술집인 거예요. 아, 거룩한 교회에 그냥 아니에요. 술집인 거예요. 왜요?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고 그런 사람들이 없는 외견상의 건물은 의미가 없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온전히 하나님을 섬기고 신뢰하지 않으면서 그 건물이 중요하다고 여겨왔다는 거예요. 네. 그 예수님께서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3일 만에 다시 세우겠다라는 말을 할 때 그들이 거의 혈압을 올려가면서 분노했던 거예요. 왜요? 이 거룩한 성전을 지가 어떻게 감히 허물고 그것도 사흘에 세우겠느냐 하면서 그들이 울분을 토했던 거예요. 결국 정말 섬기고 의지해야 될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그리스도 메시아를 바라보지 않으면서 그냥 사람의 손, 그래서 아까 사람의 손으로 지은 것, 그게 우상을 의미한다는 말씀을 드린 거예요. 사람들이 나 편하겠다고 내 손으로 만들어 놓고 그거를 하나님보다, 하나님의 위대한 뜻보다, 인류 구원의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보다, 메시아보다 더 귀하게 여기는 그들의 그릇된 가치관들을 말을 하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 두 가지가 좋은 거죠. 하나님의 성전을 귀하게 여기고 또 신성시하고 거룩하게 여기는 것은 좋은 거예요. 함부로 막 여기고, 예를 들어서 뭐 그런 거죠. 예배 드리면서 뭐 예배 드리러 와가지고 뭐 커피 마시는 것까지는 뭐 괜찮다 쳐요. 근데 자기가 마신 컵 놓고 나가고, 뭐 콧물이 나오면 그런 콧물 나올 수도 있죠. 뭐 그런데 콧물 나오면 휴지로 콧물 풀고 닦아야죠. 그거 당연히 해야 되는 거죠. 근데 그런 휴지를 그냥 앉았던 자리에 놓고 나가고 뭐 이러는 것보다 깨끗하게 하고 뭐 휴지라도 하나 줍고 이렇게 귀하게 여기는 건 중요한 일들이고 좋은 일들이죠. 근데 그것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온전히 하나님을 마음으로 섬기고 신뢰하고 의지해야 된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보자는 것은, 여러분, 우리들의 삶에 무엇이 지금 계승되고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겉으로는 번지르하게 성전을 거룩하게 여기고 신성시하면서, 그러나 정작 그들의 역사 속에서 하나님이 쭉 지속 조상 때부터 행하신 인류권의 위대한 역사를 예언하고 선포하는 선지자들을 죽이고, 그 당사자가 메시아가 왔음에도 그를 죽이고 그게 죄인지도 모르는 그런 삶을 사는 것이 과연 온전한 신앙생활이냐라고 하는 거예요. 소망하기는 먼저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성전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성전을 즐거워하는 그런 신앙적인 그런 뭐라 그럴까 외적인 교회가 아니라 내면의 성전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끊임없이 계속해서 계승되는 그런 복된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우리들의 삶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조상들로부터 그 후손들까지 외적인 건물은 잘 전수해 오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참된 믿음은 다 잃어버리고 선지자들을 죽이고 메시아를 죽이는 어리석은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존귀 여기고 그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마음에 깨닫고 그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삶은 더더욱 중요하다. 네. 그래서 이 성전이 우상이 되지 않아야 된다. 제가 말하는 이 성전은 이 교회만 말하는 건 아니죠. 또 다른 많은 것들이 우리들의 삶의 우상이 되어서는 안 된다 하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뭐 3대째 예수 믿고 5대째 예수 믿으니까 그 대수가 중요한 건 아닌 거예요. 5대째, 3대째 예수 믿으면서 뭐 그냥 뭐 나 복 받고 나 잘 살기만을 구하며 살았다고 한다면 글쎄요, 그건 그냥 오래 믿은 거에 불과한 거죠. 그러나 뭐 1대를 믿든 2대를 믿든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충성하고 하나님 기뻐하는 삶을 세상에서 살아가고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가는 삶이 그게 정말 아름다운 믿음의 계승이 아니냐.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무엇을 계승하며 살 것인가 한번 되돌아보고, 기왕이면 아름다운 거룩한 이 성전도 우리가 잘 계승하고 또 겉모양만 계승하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도 온전히 발견하고 온전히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런 복된 가정 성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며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귀하게 여기고 거룩하게 여겼는데, 그러나 성전만 거룩하게 여길 뿐 진정 그 성전의 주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저들이 모욕하고 핍박하고 죽이는 어리석은 죄를 범했음을 발견하며 우리들이 그러한 오류를 반복하고 있지는 않는가, 오늘 저희들의 모습을 되돌아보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아름다운 믿음이 잘 전수 계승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외적인 것이 아니라 내적인 믿음이 잘 전수되고 계승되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외적인 믿음도 또한 잘 정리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교회를 사랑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가 되어서 우리 가정에, 우리 교회에 아름다운 신앙의 전승이, 계승이 이루어지는 그런 복된 교회, 복된 가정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